때 주례 또.
아, 아 우리 저 결혼식 주례를 또
아.
예, 예.
어, 우리 제자들이니까 또
이순재 선생님이 하셨군요. 아,
아.
같은 저 동창이야.
연극하는 아, 동창.
색시 현재 지금 공연 중이고
아,
아, 그러면
색시도.
어.
색시도 제자예요?
그럼.
그 주례사 중에 좀 그 인상 깊은 게 좀 있다면서요.
아.
일단 이제 부부가 싸울 수 있다.
음.
음.
싸우고 난 뒤에는 꼭 야동을 같이 봐야 된다.
아, 정말.
주례사에서
야동 순재, 야동 순재, 야동 순재, 야동
야동 순재.
야동순재 거침없이 이렇게.
순재. 야, 이 주례사가 아주
그때 야,
진짜로요?
파격적인데요?
예, 그,
지, 진짜로요?
오!
예,
어, 저도 그동안 수많은 결혼식
진짜?
예,
사회를 봤지만 야동 얘기하시는 분은 참.
야동 얘기.
예. 근데 그때 야동순재
싸움.
예.
캐릭터이시기도 했는데
예.
아.
최근에 제가 또 후배들한테도 들어봤더니 아직도 이제 같이 야동을 봐라.
야동을 봐라. 아, 그럼 선생님, 선생님도
아.
아니 근데
부부싸움 후에 야동 보세요?
아이고, 참.
아이,
아니, 왜냐면
아이고,
아이, 아니,
실제로,
선생님한테 이거 진짜.
무슨 말씀이세요?
실제로 겪은
아이, 네,
아이고, 좀 선배님이시지만
얘기를 하시, 제가
자제하세요.
너무하시네요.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아니
음.
선생님.
싸운 다음에 어떻게
아니,
예.
야동을 봐요?
왜냐면 그 잘 알 텐데 그래.
예.
아니, 저희는 몰라서 그래요, 저희는.
아니, 살다 보면
선생님!
아,
싸우잖아.
싸우죠.
봉원이하고도 싸워봤잖아.
예.
많이
예.
근데 그게 등 돌리고 자고
싸우죠. 응.
아.
또 봉원이가 좀 잘못했다고 해서 쓱쓱 다리 그러는데 비켜 이러면 그날 그냥 넘어간단 말이야.
그쵸, 그쵸.
근데 이게 또 상,
예.
그럼 그 다음은 아니
상대방 서로가 이렇게 감정이 격해졌는데 또 야동을 쓱 틀기가.
미선이뿐만 아니라
예, 예.
네.
봉원이도 자존심이 있단 말이야.
네.
아하.
그 한 두 번 프로포즈 가서 빠꾸 당하면 그 다음에 슬슬 부부가 대화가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아하.
음.
그 다음에 쓱 이 층으로 올라가고 아래층으로 내려가고 이래.
각방 쓰게 되죠.
이러면 뭐야. 그러니까 우리 때는 사실 못했어.
그 해결책은?
근데 요즘은 다 오픈하고 다 마음대로 의사 표현하고 그러잖아.
어.
또 요즘 또 세대도 많이 다르고 야동에 대한 이해도 굉장히 넓어졌단 말이야.
어.
그렇죠, 예.
야동에 대한 이해도가
<laughs>
어, 야동, 야동 홍보대사 같으세요?
넓어졌어요. 아, 그죠? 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는 이렇게, 야동이 이렇게 우리에게.
예. 그거, 아, 볼까?
어, 저도 보긴 봤지만 이렇게까지 저에게 완벽하게 어떤 학술적인, 예?
보긴 봤지.
이 정도, 예.
이 어떤 논리가 확실하게, 아, 우리가 왜 야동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지?
왜 이렇게 암암리에 있었지?
반성을 하게.